제가 저쪽으로 보내볼게요. Good. Good. 이거구나, 이거.
자, 이제 공을 안 치고 스윙을 이제 조금 크게 한번 들어보자. 체중은 여전히 왼발에다가 두고 있는 게 좋고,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그래서 올라갔다가 마찬가지 내려가면서 공이 쾅 맞을 거고, 하나, 쾅, 쾅 맞을 거고.
이때는 무게중심이 이동해야 되겠죠?
아니요, 무게중심은 계속 왼발에다가 두세요. 그렇죠.
오.
자, 무게중심을 한번 이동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거고, 자, 무게중심은 왼발에다 둔 상태에서 올려볼게요. 그렇죠. 그리고 쭉 한번 보내볼게요. 둘, 그렇지. 우리가 와서 클럽이 도는 거를 이렇게 느끼면서 해야 되는데, 이제 손목만 이렇게 보내려고 하는 게 이제 좀 과한 거지. 이러면 내려가면서 안 맞고 올라가면서 맞을 수가 있어서, 하나, 쾅, 여기까지
네. 올라가면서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내려가면서 맞아야 돼요, 무조건.
무조건 모든 골프 모든 공은요?
아이언을 칠 때는 무조건 내려가면서 맞아야 돼요.
무조건이죠, 왜?
네. 왜냐면 이 클럽이, 봐봐, 줘봐.
네.
이 로프트라는 게 있는데, 이 수직에서부터 기울어져 있는 이 경사가 있는데, 이걸 올라가면서 치면 탄도가 너무 위로 뜨기만 하고 거리가 얼마 안 나가지.
경사, 기울기.
그래서 네, 그렇죠.
아, 탄도가 높이인가요? 높이 뜨는 거를 탄도라고 하죠?
적당한 탄도가 나와야 이 클럽의 거리가 나오는데, 그러려면 내려가면서 맞아야 효율적인 이제 거리가 나옵니다.
완만한 포물선. 아, 그렇네. 아, 이해됐어. 너무 높이 뜨면 멀리는 안 나가고 높이,
뜨기만 하는 거지. 근데 지금처럼 이렇게 손목을 과하게 쓰는 이런 동작이 띄우기만 하는 거지, 공을.
오케이.
그래서 얘네들이 toe가 이렇게 열렸다가 닫혔다가 하게끔 해야 일단 탄도가 많이 뜨지 않고 페이스 컨트롤이 가능한 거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하겠습니다.
체중을 좀 더 왼발에다가 두면은 내려가면서 맞는 게 쉬워지고. 그렇지. 그렇지. 이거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 이렇게 해서 이제 연습을 해주면 돼.
이렇게? 되게 목각인형 같은데?
시선을 공을 바닥을 보고.
네.
그렇지. 오, 자세 아주 좋아. 그렇지.
아, 얘는 그냥 이렇게 거들고 있을 뿐이구나.
그렇지.
이렇게 한 발로도 할 수 있어야 되는구나.
그렇지, 그렇지. 오. 이게 왜 중요하냐면, 대부분 골퍼들이 무의식적으로 체중을 이렇게 오른발 쪽으로 옮겼다가 이렇게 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몸이 움직여.
왜냐면 근데 이미 힘의 방향성이 앞에 있어야 훨씬 더 많이 나가겠네. 그건 아닌가요?
뭐 꼭 그렇다고 <laughs> 볼 수는 없어.
예.
네. 그래서 체중을 어느 정도 실어주는 건 맞지만 그걸 의식적으로 움직일 필요는 없고 오히려 그랬을 때 정확도가 더 떨어진다. 그래서 체중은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체중 미리 왼발에다가 두고 그 상태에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넘어갈 거라.
나 완전 잘못하고 있었네. 난 오뚝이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처음 골프를 시작하는 분들 이렇게 와이프를 알려주거나 지인을 알려줄 때는 절대 똑딱이를 알려주지 말고 이 어프로치 자세를 기본으로 해서 알려주는 게 도움이 더 많이 된다. 왜냐? 똑딱이, 오, 이렇게 막 땅 파시면 안 돼요. <laughs> 자, 똑딱이는 실제 골프에서 사용할 일이 거의 없고, 똑딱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근데 똑딱이라는 게 보면은 손목을 이렇게 줘보세요. 똑딱이라는 게 손목을 고정해 가지고 이 팔로만 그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이건 거의 퍼팅에 가깝거든. 퍼팅이라는 샷이 있는데 그거에 가까운 샷이라서, 사실 우리가 샷을 배울 때는 이 똑딱이를 배울 게 아니라 이제 칩샷이나 피치샷이라 그래서 그 어프로치 종류를 먼저 배워서 이렇게 해서 점점 스윙을 크게 해가지고 자세를 익혀 나가는 게 훨씬 효과적이다. 자, 이렇게 와이프한테 골프를 한번 처음으로 알려줘 봤는데요. 저 뒤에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아까랑은 자세가 조금 달라진 걸 볼 수가 있네요. 이렇게 해서 제가 또 계속 와이프한테 골프를 알려주면서 나중에 같이 한번 골프장을 같이 나가볼 생각입니다. 제 와이프가 어떻게 골프 실력이 되는지 기대해 주세요.